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말씀을 먹는 방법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읽죠. 그죠? 그리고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말하냐면 영혼의 양식이다. 그리고 말씀을 먹어야 된다. 그런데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씀을 어떻게 먹지? 아멘하고 먹나? 어떻게 먹지? 그러니까 말씀을 먹는 방법을 모르는 것입니다. 영양실조 걸리면 어떻습니까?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육체가 밥을 안 먹으면 힘을 쓰지 못합니다. 그리고 안 먹으면 죽습니다. 우리 인간의 이 육체에는 육체만이 있는 게 아니라 혼도 있고 영도 있습니다. 육체는 땅에 나는 식물을 먹습니다. 다 알죠? 배고프면 여러분들이 주섬주섬 시장이 반찬이라고 입으로 밥을 먹는 방법을 다 알고, 아이고 배고파 그러고 입에다가 음식을 넣고 먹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땅에서 나는 식물을 먹습니다. 이 양식입니다. 혼도 먹어야 삽니다. 혼은 세상의 문화를 먹습니다. 문화. 노래도 들어야 되고, 나훈아 노래도 좀 들어야 되고, 요새 BTS 그런 음악도 들어야 되고, 영화도 봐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고, 이렇게 멀리 드라이브도 가야 되고, 이렇게 세상의 문화를 먹습니다. 그 문화의 종점이 종교입니다. 혼은 종교를 통해서 삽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삽니다.
어떻게 먹어요? 예수님도 뭐라 그러셨냐면 마태복음 4장 4절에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제가 예전에 제가 이제 목회를 45년이 넘었죠. 47년째 지금 minister입니다. 목회자로 담임 목회를 이제 45년, 뭐 다른 신학교까지 해서 더 되죠. 이제 목회 현장에서 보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 하고 먹는 건 줄 아는 겁니다. 아멘. 어떤 할머니 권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렇게 성경을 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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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책장을 넘깁니다. 충격을 받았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 하고 먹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먹어요? 이게 요한복음 4장에 나옵니다. 31절에 보면 이 요한복음 4장은 수가성 우물 곁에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나가서 음식을 사갖고 와서 그 수가성 여인과 대화 나누고 난 다음에 예수님에게 이제 양식을 드립니다. 예수님, 양식을 가져왔습니다. 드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 32절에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나? 그러니까 예수께서 요한복음 4장 34절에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영혼의 양식은 아멘 하고 먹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찾아오면 그대로 행한 다음 그 행한 것이 나의 먹을 양식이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왜 시험 들어요? 교회가 왜 어려워요? 영양실조 걸린 교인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갈급하다고, 내 영이 답답하다고 그러잖아요. 그 영양실조 걸려서 그런 거예요. 줄여서 그런 거예요. 그럼 왜 영양실조 걸렸어요? 육체는 식물을 먹고 유지하면서 사는데 내 영혼은 영혼의 양식을 먹는 방법을 몰라서 어떻게 먹는지 몰라요. 왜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말씀을 먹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굶주려 있는 거예요. 교회가 가르쳐줬어요? 목사님들이 가르쳐줬나요? 신학교에서 가르쳐줬나요? 영혼의 양식을 먹는 방법을 알아야 영혼이 건강하고 더 나아가서 내 영혼이 스트롱! 강건해지는 거 아닙니까? 교회 모든 봉사의 종점은 예배에서 멈춥니다. 그죠? 모든 전도 활동도 예배에서 멈춥니다. 선교도 헌신도 구제도 봉사도 다 예배가 종점이에요. 왜요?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를 만들려고 전도하는 거고 선교하는 거고 봉사하는 거고 헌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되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를 성공해야 영혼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예수께서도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랬어요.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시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배 준비부터 마지막 예배 목사님의 축도까지 예배를 다 하고 아멘 한 다음에 영혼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중간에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합니다. 주의 일을 다 마치고 마무리 다 짓고 양식을 먹는 거야. 교회 찬양대는 찬양하는 일을 다 하고, 그리고 나중에 피스까지, 찬양대 사무실까지 다 정리를 다 마치고 캐비넷을 닫고 양식을 먹는 거야. 재물을 담당하는 예배자는 재정 보는 일을 다 마치고 그리고 결제를 다 마친 다음에 양식을 먹는 거예요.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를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오면 그 말씀에 순종을 다하는 거예요. 누구처럼? 마리아처럼. 미천한 계집종이니 이 말씀이 내게서 그대로 이루어지사이다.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다하고 영혼의 양식을 다 먹은 다음에 성령이 그 통로로 예수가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의 양식을 먹는 방법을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아멘! 이거는 진실로라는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찾아왔어요. 그렇습니다. 아멘 했어요. 이건 밥상을 차리는 겁니다. 아멘 하면 밥상을 차리는 거. 밥상을 차렸으면 그걸 먹어야 되는 겁니다. 밥상 아멘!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도해야 합니다. 아멘! 그랬으면 전도해야 양식을 먹는 겁니다. 성령 받았어요. 아멘 했어요. 방언을 해야 양식을 먹는 겁니다. 성령 받았어요. 증인이 돼야 양식을 먹는 겁니다. 영혼의 양식을 먹고 건강을 넘어 강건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